옆지기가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빨리 죽고 싶다고 말합니다. 너무 슬프네요. 나는 어떡하라고. 우리 옆지기는 겉은 멀쩡해도 폐암 3기 환자입니다. 4년 전에 발병하여 항암치료 1년 하고 호전되어 오른쪽 폐 3분의 1을 절제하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기관지에 똑같은 암세포가 발견되어 다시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옆지기 마음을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아프네요. 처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말이나 행동은 담담한 척하지만 참 착잡한 마음일 겁니다. 지금 주말 빼고 매일 방사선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항암 주사를 일주일 전 맞았는데 지금 백혈구 수치가 낮다고 해 다음 항암 주사가 걱정이네요. 요즘 옆지기가 먼저 떠날 것처럼 말하고 행동해서 속상할 때가 많습니다. 혼자 가서 영정사진을 찍어와 부모님 사진 옆에 걸어놓고 또 연명치료를 거부하는 사전의향서도 등록했습니다. 요즘은 의학이 발달해 금방 어떻게 되지 않는다고 해도 인생은 한 번 왔다 반드시 죽는 것인데 조금 일찍 갈 수도 있고 늦게 갈 수도 있다고 이 세상에 미련 두지 말라고 오히려 나를 타이릅니다. 시골집도 작년에 팔고 시내 가까운 곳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나중에 혼자 살아도 불편함이 없도록 해준다네요. 그 이름이 뭐라고 그랬어?
응?
그 이름?
옹고진 바이킹이란.
자전거처럼 타는 거?
응.
잘 맞춰지고 있어요?
잘 되고 있어.
아침마다 하면 되겠네. 아침마다 운동기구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겠구만.
거리를 그냥 놓고 초기화는 제로란 말이야.
음,
처음 시작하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돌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숫자가 올라가잖아.
음,
이게 이렇게 하면 1m, 2m 이런 식으로 이제 얘가 표시가 돼.
음, 음, 음,
내가 이제 그 운동을 하면서 아, 얼마를 내가 달렸구나.
음, 음,
그걸 이제 알 수가 있지.
음. 부침개 맛있지?
오래간만에 먹은 게 맛있구만.
음, 골고루 많이 들어갔어. 이것저것. 이거 보니까 뭐 생각나는 거 없어?
노래 가사처럼 있잖아. 막걸리 한 잔.
<laughs> 막걸리 한 잔. 옛날에 젊었을 때는 술 많이 먹고, 응? 옛날에는 왜 그렇게 간단히 먹고 들어오면 되는데 1차 먹고 2차 뭐 입가심 온다고 맥주 먹고 3차 노래방 가고 옛날에는 많이 그렇게도 했어. 누구도 그렇게 했고.
술이란 것이 이게 습관성이야, 어떻게 보면. 그리고 그걸 먹음으로써 내가 그 술의 노예가 돼버린 거야, 쉽게 말해서.
그렇지. 누른 게 빚었어?
날씨가 추워지면 이런 신경을 써야 해요.
음, 음.
이게 좀
화초들도 어떻게 이렇게 계절을 아는가 몰라. 잉?
세상의 모든 것이 그냥 되는 것이 한 개도 없어. 그냥 되는 것이.
어떻게 가을인 줄 알고, 응? 바람끝이 차가워지더니 가리들도 그냥 낙엽지네.
자네도 춤은 가을로 짚듯이.
<laughs> 맞아. 당신 살면서 언제가 제일 기분 좋았어?
우리 둘이 만나서 결혼하고 아들 둘 낳았을 때가 제일 좋았지.
음, 음. 나하고 똑같네. 나도 당신하고 결혼하고 우리 두 아들 낳았을 때가 제일로 기분 좋았는데. 더더군다나 우리, 응? 애들 공부 잘해서 정말 기분 좋았어, 나는.
그러지. 환경이 좋은데도 아닌 상황에서 해가지고 결국은 참 신기록을 세워버렸잖아, 이나몽이가.
음,
<laughs> 이나몽 신기록을. 나도 놀랬고 그 당시에 정말.
음.
남구 만점 수석했고,
그러지. 이제 그 다음에
남경이는 서울대도 들어갔고, 정말 우리 정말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최고였지.
그때 인생은 돈이 전부가 아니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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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주위 사람들이 엄청 우리 부러워했으니까.
아, 그럼 물질이 우선이 아니었지.
음. 다 당신 덕분이요. 다 당신 덕분이요. 당신 닮아갖고 머리도 좋고 성격도 좋고, 응? 막 얼마나 정말 사회생활을 잘하고, 응? 그렇게 유머도 있고 당신 닮아서 그래요.
어떻게 애들이 뭐 나만 닮을 수 있나? 어? 자네하고 나하고 둘이 결혼했으니까 우리 둘을 닮았겠지.
응, 음,
응. 자네도 똑같은 마음이지.
음, 음. 당신 또 그 사진들 보고 있어? 우리의 역사가 담긴 사진들이네.
우리 회갑 사진도 있고,
음,
우리 애들 대학교 졸업식 사진, 또 특히 다몽이 저기 해군 장교 졸업 훈련하고 이제 임관식 할 때 찍은 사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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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들이.
음. 당쟁이네 미국 살 때 사진도 있고, 또 우리 하진이가 그 햇살이라고 이름 지어준 그 강아지도 보이네. 오늘 성경 말씀 많이 읽었어? 오늘 은혜스러운 말씀 한 장 있으면 한번 알려줘봐.
특히 잠언 16장 3절 또는 9절 말씀이 있는데,
음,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9절은 사람이 아무리 자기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그래도 옆지기가 잘 먹고 잘 버텨줘서 고마운 마음입니다. 병이 있든 없든 하루하루가 소중한 삶이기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겠지요. 옆지기가 아픈 뒤로 우리는 더 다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항상 같이 붙어 다니면서 친구처럼 연인처럼 그런 부부로 살아갑니다. 서로를 생각해주는 마음이 애틋하여지고 측은지심이 더 생겼습니다. 세상 욕심을 버리니 행복하네요. 이 나이에 무슨 욕심을 더 갖겠습니까? 돈 많은 부자도 원하지 않고 오래오래 사는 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현재에 만족합니다. 가진 것에 만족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에 우리는 행복합니다. 여보, 우리가 결혼한 지 벌써 45년이 흘렀네요. 연희 부부들처럼 지지고 볶고 싸움도 하면서 그렇게 평범하게 살았지만 그 세월이 참 귀하게 느껴지네요. 참 감사한 것은 나에게 험한 말 한마디 안 하고 나를 믿어주고 끝까지 참아준 일입니다. 나를 지켜주고 또 다독여주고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거 진심으로 고마워요. 어서 병 나아서 마음껏 여행도 다니고 또 하고 싶은 일 실컷 하면서 우리 그렇게 삽시다. 사랑해요. <laughs>
여보, 당신이 말한 대로 우리가 결혼한 지도 45년이 지났구려. 글자 그대로 정말로 희로애락이었어. 그것이 우리가 걸어온 또한 결혼 생활이었고, 여보, 그동안 고생 참 많이 했구려. 고맙소. 70줄에 앉은 우리 지금처럼만 살아갑시다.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주님이 계시는 곳, 그곳에 갈 때까지 말이요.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남편이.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